기초연기훈련, 상상력 훈련. 성우는 목소리로 모든 것을 그려내야 하는 작업이다. 그런데 자신의 상상력이 그 시간과 공간, 사건, 인물 등을 그려내고 그 안에 있지 않다면 극은 때로는 우리의 현실과는 다른 세상을 창조하기도 한다. 상상력은 연기자가 극의 줄거리를 예술적이고 극적인 현실로 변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연기자는 상상력을 적절하게 이용해야 한다. 이에 앞서 상상력을 연마하고 개발시켜 기민하고 풍부한 적극적인 무기로 만들어 놓아야 한다. 어떤 주제로든지 생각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사람들과 그들의 행동을 관찰, 그들의 심성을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확실하게 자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비교할 줄도 알아야 한다. 이를 통해 상상하고 내적인 상상력으로 장면을 강조하고 이어 그 속에 몰입하게 된다. 작가는 가끔 등장인물을 묘사함에 있어서 그 세부적인 모습들을 놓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이때 연기자는 그 부족한 부분을 상상력을 통해 채워 넣어 작품을 완전한 모습으로 만들어간다. 연기자는 등장인물의 일대기를 항상 마음속에 넣고 있어야 한다. 즉, 그 인물이 어떻게 자라왔으며 어떤 일이 그의 행동에 영향을 미쳤는가, 미래는 어떤 것일까를 상상해보고 이로써 역중인물에 관한 올바른 견해와 행동을 정립해야 한다. 풍부한 상상력은 연기자가 작품을 분석할 때나 뒤에 숨어있는 뜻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 작가의 글을 배우가 그것을 분석하여 작가가 의도한 의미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죽어있는 것과 다름없다. 단순한 문장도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데 단순한 단어 이상의 말의 의미, 생각 및 의도가 중요한 것이다.
만약 연기자가 상상력의 도움으로 이면에 숨어있는 재미있는 의미를 발견한다면 그의 억양은 다양하며 재미있을 것이다. 스타니슬라브스키는 관객은 그들의 집에서 대본을 읽을 수 있으나 대본 이면의 것을 듣기 위해 극장에 온다 라고 말했다. 극에 있어서 연기자의 대사와 동작은 상상력의 산물이다. 그래서 당신이 상상하는 모든 것은 정확하고 논리적이어야 한다. 항상 당신이 누구인가를, 또 당신이 상상한 장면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일어나는가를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좀 더 정확한 묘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충실한 묘사 작업을 위해서는 책을 통해, 영화 등을 통해 많은 간접 경험들을 통해 각 인물로의 접근을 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 계속 이루어져야 한다. 직접적 경험들은 많은 체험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연기에 있어서 도움을 주는 데는 그 한계가 분명히 있다. 그렇다면 진실성은 어디로 간 것인가? 먼저 다른 질문을 던져보자. 왜 우린 드라마를 보고 연극을 보며 영화 등을 보는가? 그것은 재미가 있기 때문이다. 진실은 우리가 주위에서 늘 보아오던 것이다. 여기에 연기는 있음직한, 있을 법한, 있을 만한, 있을 수 있는 일들을 채로 걸러서 리얼리티를 부여하고 상상의 테마를 생성한다. 그리고 이 테마에 과장을 하고 화장을 해서 재미를 만들어낸다. 재미를 통해서 흡입력을 만들어낸다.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직업인 것이다. 맛있는 음식은 누군가를 끌어들인다. 연기자는 재미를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다. 진실성은 재미를 전달하는 그 속에 녹아있다. 진실성이 없는 재미는 금방 사라져 기억 저편으로 없어져 버리기 때문이다. 재미를 통해 생각에 이르고 그리고 그것이 가슴에 남는다. 진실성이 없이 가슴에 이르기를 바란다면 커다란 욕심일 것이다.
상상하면 실제보다도 더 풍족한 연기를 할 수 있다.